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나다나엘은요, 정말 스스로 보기에 최선의 믿음으로 열심을 냈어요. 누가 보든 안 보든 항상 무화과 나무 아래 메시아를 갈망하고 오매불망 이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의 그 선포된 율법 아래 내 인생을 늘 지켜갔던 그 순전한 열심. 근데 그 열심은요, 뭔가 모호한 열심이에요. 예수님 만나기 직전이니까. 초점이 없는 열심이에요. 결국 나다나엘의 열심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핵심을 만나자 인생의 방향과 인생의 목적과 인생의 내용과 내가 살아가야 될 모든 삶의 가치와 의미가 새롭게 재정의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. 복음을 만나고 복음을 위해 인생을 걸 것이며 그 복음적 가치에 지금까지 살아왔던 나다나엘의 그 순전한 열심이 어우러지면 하늘이 열리고 인자 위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하나님의 통치, 하나님의 일하심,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를 내 눈으로 보게 될 거다. 할렐루야.